건강한 신앙을 위해 기독교인이 알아야할 기본 개념, 하나님의 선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더블유씨씨 부산총회 이후 한국 교계를 뜨겁게 달군 이슈 중 하나는 하나님의 선교입니다. 선교에 대한 기존의 개념과 많이 달랐기 때문인데요. 하나님의 선교는 에큐메니즘이 추구하는 선교 개념입니다. 여러 오해들이 있기 때문에 개념을 보다 분명하게 밝히는 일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선교는 현대 선교신학을 대변하는 개념으로 교회 행위를 이해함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특히 하나님의 행위가 교회 행위에 앞서 있음을 천명하기 때문에 인간은 생각과 행위에 있어서 완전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 있는 근거를 제시합니다. 원래 하나님의 선교는 세상의 구원, 곧 생명을 위한 하나님의 삼위일체적 행위를 지칭하기 위해 사용되었는데요. 이것이 선교의 기원과 근거, 내용과 목적을 설명하기 위해 도입되었습니다. 이 용어의 도입은 선교를 인간의 행위로 이해할 때 나타나는 부정적인 결과, 곧 교회 중심의 선교관, 배타적인 선교 태도 등들을 막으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어, 전혀 다른 선교의 지평이 열리게 되었는데, 예컨대 요한복음의 입장에서 본다면 하나님의 선교는 피조물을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으로 보도록 합니다. 이런 관점은 세상이 어떤 모습을 갖는다 할지라도 현실을 부정하기보다 오히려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사역을 기대하는 가운데 현실 속에서 어, 긍정적인 것을 발견할 수 있게 합니다. 또한 용어의 도입과 더불어 선교 주체에 대한 인식의 전환이 일어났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선교에 참여하면서 권한을 위임받습니다. 이 권한은 하나님의 뜻과 말씀과 행위를 세상 속에 드러내기 위해 사용되는 것일 뿐 선교의 진정한 주체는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믿습니다. 삼위 하나님은 각각 동등한 자격과 권한을 가지고 사역하시되 단지 위격에 따라 다를 뿐입니다. 이것은 교회가 복음을 전하고 실천함에 있어서 인식의 전환과 관습의 변화를 촉구합니다. 교회 행위는 먼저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훈련받은 후에 파송된 사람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사람들을 동역자로 세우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교가 계속 이어지도록 합니다. 여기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서로에 대한 유기적인 관계를 잃지 않고 통일적인 경험으로 이어지도록 합니다. 삼위 하나님의 일치를 반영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선교는 선교 범위를 확장시킵니다. 교회적으로는 일치와 연합을 지향하고 사회적으로는 갱신과 변혁운동을 전개합니다. 정의와 평화운동으로도 나타납니다. 다시 말해서 다 하나님의 행위가 교회에만 제한되지 않듯이 교회 행위 역시 교회 안에만 제한돼서는 안 된다는 인식에 이르렀습니다. 하나님의 선교, 곧 하나님의 삼위일체적인 행위는 궁극적인 하나님 나라의 실현, 곧 정의와 평화를 위한 하나님의 행위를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교회 행위를 촉구합니다. 뿐만 아니라 인간만을 대상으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피조물 모두가 선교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선교는 매우 포괄적인 범위에서 이루어지는데 하나님과의 관계는 물론이고 인간과 인간, 인간과 자연, 자연과 자연의 관계를 바르게 확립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에큐메니즘은 바로 이것을 말하는 것이죠. 선교 내용의 변화도 일어났는데요. 하나님의 선교가 도입됨으로써 선교 내용에도 변화가 생깁니다. 구령 사업과 교회 설립만을 목적으로 삼지 않고 하나님의 뜻이 사회와 자연 속에서 실현될 수 있게 하는 행위를 중시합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 행위의 목적과 방향 그리고 과제와 성공적인 이행에 대한 확신을 얻었습니다. 교회 행위는 하나님으로부터 권한을 위임받아 수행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행위를 드러내는 목적을 갖고 위임받은 일들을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능력을 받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교회의 과제는 외적으로는 교회의 공적 사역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내적으로는 교인들로 하여금 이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데에 있습니다. 이로써 교회는 하나님 나라가 실제하며 또한 세상 속에 또 다른 현실로 존재하면서 세상에 대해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음을 밝히 드러낼 수 있습니다. 선교 방법의 변화에도 큰, 어, 하나님의 선교는 선교 방법에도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선교가 단순히 공적 사역에 협력하거나 문서 전달이나 언어 행위에 제한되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세상의 구원을 구-, 어, 이루시기 위해 자신을 내어주고 또한 자신을 나누는 일을 마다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선교 현장에서 드러나도록 해야 한다면 교회 역시 자신을 내어주고 자신을 나누어주는 일을 주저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육화와 십자가의 희생은 나눔과 희생의 선교의 이상적인 방법임을 입증합니다. 특히 평신도 선교 사역과 문화 선교가 활성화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선교는 비판신학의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왜냐하면 교회와 신학은 무엇을 대상으로 삼고 또 무엇에 근거해서 그 정당성을 확립할 것인가 라는 질문이 제기될 때 하나님의 선교는 정당한 대답의 이유들을 제시함으로써 이유들을 제시해주기 때문입니다. 교회와 신학에 마땅히 하나님의 선교의 연장선상에서 이해해야 할 근거를 제시함으로써 모든 신학과 교회 행위를 비판적으로 조명할 수 있는 원리들을 확립해 줍니다. 예컨대 교회는 피조물의 생명을 위해 세상으로 보냄을 받은 존재로 인지하고 있는가, 유기적인가, 단지 하나의 제도로서 존재하는가, 아니면 공동체를 지향하는가, 교인들로 하여금 상호 의존적인 존재로 양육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뜻을 얼마나 또 어떤 점에서 드러내고 있는가, 교회는 나눔과 희생을 지향하는가, 아니면 소유를 지향하는가 등. 이처럼 하나님의 선교는 세상에 대한 사랑을 바탕으로 세상으로 하여금 소성의 기회를 갖도록 하고 또한 당신의 뜻을 이 땅에 관철시키려는 목적을 갖고 하나님 자신에 의해 시작된 하나님의 삼위일체적 행위를 지칭합니다. 삼위 하나님이 스스로 참 하나님으로 나타내신 행위입니다. 하나님은 이를 위해 자기 스스로 나누시는 일을 마다하지 않으셨습니다. 교회의 목회는 하나님의 행위를 따르는 것이며 하나님의 뜻이 관철되도록 해서 세상에서 하나님이 참 하나님으로 인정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선교가 세상에 대한 사랑으로 비롯된 생명운동이었다면 교회의 목회행위가 여호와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기 위해 세상을 사랑하면서 비롯되는 생명운동으로 나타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이 일은 성령의 도우심으로 추진됩니다.